대신증권은 고배당주로 자리잡으면서 주주환원 정책 강화에 52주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. 대신증권은 종합금융투자사업자 지정에 대한 기대감에 목표 주가도 상향 조정되고 있습니다. 대신증권의 주가는 5일 오전 9시 30분 현재 전일보다 2.90% 오른 17,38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대신증권의 이날 주가는 작년 말 14,300원에 비해 21.54% 오른 수준입니다. 대신증권은 전날 보통주에 대해 주당 배당금 1,200원을 지급한다고 공시했습니다. 전날 종가 기준 수익률은 7.1%입니다. 스톡티비 동영상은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